보통은 여기서 끊깁니다. 일반적인 썬루프가 보통은 이쪽에서 이제 가운데 바가 있고 여기서 이제 끊기는데, 얘는 이만큼이 더 가서 이 루프 통 글라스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와, 굉장히 놀라운 기술력이지 않나. 되게 매력 있거든요. 뒷자리 타서 보면 그게 딱 체감이 되는데. 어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숨겨진 명차 프리미엄 브랜드의 수입 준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숨겨진 명차라면 아시는 분은 이 차를 구매하셔갖고 폐차할 때까지 타신다, 이래서 숨겨진 명차인데 모르셔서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 그래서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메이커입니다. 없어서 못 판다는 바로 링컨사의, 그러니까 링컨이라는 메이커의 엠케이제트, 뉴 엠케이제트라고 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을 국산 차량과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와 놓고 비교를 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지만, 이 차량은요 옵션이 어마무시한 차량이고요. 기술력이 아 정말 많이 앞서갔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체감하게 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얘가 등급이 에프더블유디라고 해서 파노라마 썬루프 컬렉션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랙 바디 색상 사용하는 링컨사의 뉴 MKZ 함께 보시죠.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 뒤쪽에 보이는 아주 무게감 있는 블랙 바디 사용하는 링컨사의 뉴 엠케이제트라고 하는 차량이고요. 차량은 이 점 영 이천 씨씨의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차량이고, 사 기통의 싱글 터보의 심장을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마력은 이백삼십사 마력 정도 되는 모자르지 않는 파워풀한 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이 이제 이천 씨씨이기 때문에 분류는 중형 차량으로 하지만 차량 덩치는 그랜저보다 진짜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정확한 연식은 이천십삼 년도에 출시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연간 약 팔천에서 구천 킬로미터 조금 못하고 입고된 차량이라서 지금 토탈 키로수가 십만을 넘지 않았습니다. 연식은 십일 년이 지났는데 키로수가 십만이 넘지 않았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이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에다가 정말 놀라웠던 거는 성능 기록부상으로 오일 누유 미세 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이 올 양호 판정받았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차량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요 당시에 여담이긴 하지만 얘가 현지에서 판매되던 금액보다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판매되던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했다. 그러니까 그 링컨이라는 브랜드에서 우리나라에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을 정말 아시는 분들은 한번 링컨 타시는 분들은 또 링컨으로 재기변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얘보다 당연히 신형 바디가 나왔지만 이때 당시 디자인만 하더라도 전혀 구형 같지 않고 정말 요즘에 길거리만 나가면 그냥 비엠이냐 벤츠냐 아우디냐 그냥 고개만 돌리면 수입차지 않습니까? 하지만 나는 그냥 일반적인 수입차는 싫다, 조금 유니크한 수입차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플러스로 국산 대형 세단인 그랜저와 비교를 해드렸는데 그래도 조금 더 안정성 있고, 그리고 얘는 잔고장 면에서도 크게 말이 나오지 않는 모델이기 때문에 오늘 준비 한번 해봤고요. 해당 차량 신차가 대비해서 지금 정말 숨만 붙어 있는 정도의 <laughs> 금액대입니다. 육백만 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차량 외관부터 저랑 같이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릉따릉. 네, 일단 전면부 모습 보게 되면 지금 제가 밖에 나와서 정말 좋은 날씨에, 따뜻한 날씨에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이 당시 십삼 년 당시에 뭐 그랜저도 등급 높은 차량들은 들어가긴 하지만 순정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깜빡이 밑으로 주간 주행등까지 엘이디로 올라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라이트 부분이 지금 얘가 밖에다가 외부에다가 세워놨어요. 근데 외부 주차장에 세워놓게 되면 눈, 비, 먼지 뭐 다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깨끗하게 보존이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랜저에는 좀 많이 안 들어가는 옵션인데 얘는 전방 센서가 포함이 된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지금 나오는 그릴이랑은 조금 다른 모습이긴 한데 일명 이 차를 아시는 분들은 이제 독수리 날개형 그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것조차도 그릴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양쪽으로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모습이어서 굉장히 고급 세단, 얼핏 보면 잘 모르시는 분이 보면 정말 오 엄청 비싼 차인가 보다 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디자인이지 않나. 지금 십 년이 넘은 세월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차를 봤을 때랑 지금이랑 당연히 차이가 있겠지만 지금 봐도 정말 디자인이 꿀리지 않는, 그리고 이제 뒤쪽 넘어가서 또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요즘에 다 뒤에 테일 램프를 약간 포르쉐 따라하듯이 거의 일자형 테일 램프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십삼 년도에 이미 그거를 채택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고, 안쪽에 들어가서도 <laughs> 말씀드릴 거지만 버튼식 기어레버, 요즘에 뭐 팰리세이드나 이런 거에 많이 들어가죠. 그거를 얘는 이때부터 사용을 했고, 그리고 안에가 다 터치예요. 이 당시인데도 불구하고 물리 버튼보다는 고급스러움을, 프리미엄 브랜드인 거를 강조하시기 위해서 세팅을 다 터치로 해놨다. 일단 그거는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네, 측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일단 휠은 십팔 인치 순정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범퍼 이쪽 보시면 여기에도 센서가 들어간다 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측면부 바디 쪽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블랙 바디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차 관리를 잘해도 문콕에서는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얘는 지금 조그만, 진짜 찌끄만 문콕 한두 개 정도 이외에는 외관상으로 크게 데미지가 간 곳은 없어 보인다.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통상적으로 루프가 통 글라스로 들어가면요, 오픈 자체가 안 돼요. 틸팅도 안 되고 보통은 그냥 글라스로만 들어가기 나름인데, 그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이제 이보크 차량 같은 경우에 통 글라스인데 열리질 않습니다. 틸팅 기능도 없고 그냥 안에 루프 덮개만 이제 전동으로 열고 닫고 하는데, 얘는 통 글라스인데, 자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루프라고 하죠, 천장. 근데 이 통 글라스가 열려서 저 트렁크 앞쪽까지 열려요. 보통은 여기서 끊깁니다. 일반적인 썬루프가 보통은 이쪽에서 이제 가운데 바가 있고 여기서 이제 끊기는데, 얘는 이만큼이 더 가서 이 루프 통 글라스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와, 근데 이거는 안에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릴 거긴 한데, 이거는 정말 뭐 국산 수입차 통틀어서 이렇게 작동하는 차는 거의 몇 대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놀라운 <laughs> 기술력이지 않나. 되게 매력 있거든요. 뒷자리 타서 보면 그게 딱 체감이 되는데, 어쨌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살짝 아쉬운 이 더듬이가 좀 보이는데, 이게 왜 여기 박혀 있을까? 삐리삐리. 바보 같은 것 같아. 아무튼 이쪽으로 안테나 올라가 있고요. 네, 뒤쪽으로 일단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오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통짜 일자형 테일 램프, 이 당시가 십삼 년, 십일 년 전이란 말이야. 십삼 년도. 근데 그때부터 이미 요 일자형 테일 램프를 채택을 해서 사용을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앞을 많이 보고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 레터링은 엠케이제트 이렇게 들어가고 링컨이라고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이 점 영 에코부스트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뒤쪽 옵션은 여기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이 차량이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십삼 년도 당시인데도 불구하고 그랜저 에이치지에는 들어간 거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싸제로 들어간 거는 있는데 순정으로 들어가지 않는 옵션입니다. 바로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링컨이라는 차를 애초에 잘 모르시니까 아마 버튼이 어딘지도 모르실 건데 여기에 없고요. 여기 번호판 바로 밑에 이쪽에 있어서 딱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작동을 하고요. 자, 보시게 되면 일반적인 준대형 세단에 들어가는 트렁크 사이즈랑 차원이 다릅니다. 저 안쪽까지 해서 여행용 캐리어 한 세 개는 진짜 거뜬히 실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성 나오고, 또 그리고 세단답지 않게 이 열 시트 폴딩이 돼요. 이 열 시트 폴딩이 되기 때문에 더 긴 물건, 많은 물건을 더 적재할 수가 있다. 자, 제가 지금 이 열 시트 폴딩하고 왔는데 한번 비춰주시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저 앞에 있는 이 열 시트가 두 개가 다 폴딩이 됩니다. 그러면은 골프채라든가 더 긴 물건, 뭐 낚싯대라든가 요런 것 또한 더 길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실용적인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삼각대, 사고 났을 때 쓰는 삼각대랑 밑으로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신차 출고 시 받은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와, 리어 공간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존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닫을 때는 여기 있는 버튼 한번 누르게 되면 띵띵띵 경고음 나오면서 작동 상태 아주 좋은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대로등이 테일 램프가 꼭 하이브리드에 들어가는 대로등처럼 약간 반투명 대로등을 채택을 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이쁘다 확인 한번 해주시면서 마지막 측면부 모습도 카메라에 쭉 한번 담아 주시고요. 제가 이거 딱 디자인을 보니까 어, 외관적으로 상남자들의 그런 디자인이지 않나. 그러니까 각질 땐 각지고 덩치나 길이는 그래도 딱 이렇게 어느 정도의 사이즈 나오면서 얘가 사천구백삼십 정도 나오고요. 그랜저 에이치지가 사천구백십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십 정도가 얘가 더 큰 사이즈고, 그리고 위로 전고 부분도 마찬가지로 십 정도가 얘가 더 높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국산 대형 세단인 그랜저랑 계속 비교를 해드리는데 옵션에서 차이가 너무나도 많이 납니다. 무려 이 차량 실내에 통풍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외관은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또 프리미엄 브랜드 링컨의 옵션 사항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포드도 그렇고 예, 링컨 애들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 숫자 패드가 나와요. 불 들어왔죠. 이게 이제 키를 잊어버렸을 때 뭐 키를 안 갖고 오거나 뭐 어디서 어, 차에 못 꺼내러 가야지 갔는데 아씨 키 놓고 왔다, 아 다시 돌아갈 때 막막하잖아요. 그때 이제 여기 딱 터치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문도 오픈할 수 있다. 확인 한번 해주시면서 짜라란. 좀 아쉬운 거는 이 차량은 인디오도 들어간 차량이 많이 없더라고요. 시트 색상은 그냥 일반 블랙이고요. 옵션 살펴보면 이쪽에 이제 우드 그레인 들어가면서 메모리 시트 삼 단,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와 전좌석 모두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이쪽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요추 받침 들어갑니다. 오토 라이트 포함되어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그리고 뒤쪽 가지 않아도 파워 트렁크 이쪽에서 열고 닫고 다 가능하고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올라가 있고, 자, 보시게 되면 십삼 년도 당시에 차선 이탈 기능을 지원을 하는 차량이에요. 크, 기술력 미쳤죠. 앞서간 거. 우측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조그맣게 paddle shift 올라가 있고, 자, 왼쪽으로는 이제 트립 컴퓨터 만지는 버튼하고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관련해서 미디어 부분 들어가는 버튼 들어가고요. 그리고 포드랑 또 똑같이 이쪽에도 이제 hold for navi, 요거 왼쪽 버튼 누르고 있으면은 여기가 이제 내비로 변경이 된다. 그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보통은 이제 버튼 시동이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이 친구는 이쪽으로 일렬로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엔진 스타트 버튼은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버튼식 기어 노브 이쪽으로 파킹, 후진, N단, 드라이브, 스포츠 모드까지 이런 식으로 버튼식으로 작동을 하고요. 여기서 후진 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는 차량이고요. 순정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차선 연동까지 핸들이랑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서 위쪽으로 이씨엠 기능 포함된 룸미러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이거는 이제 열고 닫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원터치로 다 작동되고, 그리고 요 덮개 또한 근데 진짜 많이 열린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통글라스고요. 여기서 덮개 또한 닫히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왜냐, 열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덮개 또한 전동으로 다 작동을 한다 확인 한번 해주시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기계는 여기로 빠져 있는 상태고요. 요건 이제 내비 관련돼서 에스디 카드 꽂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야, 십일 년 된 차인데 링컨 책자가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숫자가 나오는데 여기 지금 다섯 자리 숫자가 나옵니다. 요게 이제 신차 출고할 당시에 줬던 책자인데 여기에 이제 다섯 자리 숫자가 들어갔는데 요게 그 아까 문 열 때 쓰는 비밀번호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월이 오래 지났는데도 보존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순정 미디어 창, 디스플레이 창 나오고요. 비상 깜빡이 밑에 자동 주차 기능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all 터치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딱 누르게 되면 공조기랑 시트 관련된 거 세팅이 싹 나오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터치를 만져도 되고요. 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요것 또한 물리 버튼이 아닌 터치입니다. 그리고 바람 세기는 이런 식으로. 미쳤습니다. 이 기술력 지금 시점에서도 이런 기술력 쓰는 데가 있을까 싶네요. 저는 없을 거라고 보는데, 이거 보시면 바람 내릴 때 엘이디가 쭉 따라오고요. 올릴 때 쭉 따라 올라가요. 또 미쳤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터치, 여기서도 터치. 근데 이 터치가 마냥 좋다고는 안 하시는 게, 이렇게 정차했을 때야 이쁘고 만지기 쉽고 뭐 그런 상황인데, 운행할 때가 조금 호불호가 갈립니다. 운행할 때는 이제 터치보다는 아무래도 물리 버튼이 더 좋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요거는 좀 호불호를 탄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내기, 그리고 에어컨 버튼, 뭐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 터치로 작동을 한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만 보면 진짜 미래지향적인 게 벌써 십 년 전에 얘네는 이거를 갖다 썼다 라는 거에 정말 감탄을 금치 못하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죠. 요것도 일반적으로 뭐 별거 아니라고 보실 수 있는데 작동이 되게 유니크하게 팍 팍 뭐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열게 되면 재떨이랑 시거잭, 그리고 이쪽으로 컵홀더 들어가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팔걸이 부분 여기에 또 뭐 유에스비 포트랑 시거잭 또 들어간다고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열 부분은 이제 옵션이랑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시트 상태도 아무래도 세월이 좀 지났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주름 정도가 있어서 사용감은 조금 됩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는데 그래도 수입차 가죽 시트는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서 리뷰할 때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찢어지거나 터지거나 뭐 금가거나 이런 거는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는 상태다 확인 한번 해주시면서, 그리고 전동 시트랑 요추 받침은 여기 조수석까지 포함이 된다는 거 요거까지 확인해 주시면 일열 부분 옵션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 토탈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계기판의 토탈 키로수가 구만 팔천팔백삼십칠 점 사 킬로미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계기판에 따로 경고등 점등된 거는 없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서, 토탈 키로수가 지금 십만이 조금 안 된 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의 상태인데 그냥 십만이라고 쳐도 연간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가 안 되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가 이제 그 주행거리 얘기하다 보니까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가 이제 연비인데, 뭐 그랜저랑 연비는 크게 별반 다를 건 없다. 하지만 안정성이나 뭐, 뭐 유니크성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월등하고, 이 옵션상, 그리고 제가 빼먹고 <laughs> 넘어갔는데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모두 지원이 되는 차량이다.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반 갈라서 당연하게 풀 오토 듀얼 공조기예요. 그래서 온도 다르게 쓸 수 있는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방위각까지, 방위각까지 표시가 된다. 그래서 진짜 기술력은 어 굉장히 높다. 이 자동 주차만 해도 되게 신기한 건데 십삼 년식 차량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다. 음. 아무튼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메이커인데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더 많고, 플러스로 차량 매물도 많이 없습니다. 왜냐? 이게 신차로 구매를 해서 중고 시장에 내놔줘야지 누군가 신차로 산 게 중고 시장에 나와야 순환이 되는 건데, 일단 신차로 구매하신 분도 그렇고 중고로 구매해 가신 분도 그렇고 다시 안 팔아주시니까 이게 매물도 많이 없어서 그래서 팔 수도 없는 차이기도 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뒤쪽 넘어가서 썬루프 또 봐야 될 거잖아요. 뒤쪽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일단 뒷좌석 탑승했고요. 어, 뭐 국산 대형 세단과 다르지 않게 어, 그냥 딱 어느 정도 적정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 절대 좁다고 느껴지지 않고요. 무릎 공간은 이제 주먹 두 개 정도, 머리 공간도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 또 들어갑니다. 선루프 때문에 안 들어갈 줄 알았더니 어, 요건 또 디자인을 그렇게 해줬네요. 그래서 머리 공간은 한 요 정도 나와 있는 상태라 타고 갈 때 아우 답답해, 요 정도의 공간성은 아니다 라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내리게 되면 당연하게 컵홀더 들어가고요. 여기 수납 공간 조금 들어가고, 요쪽으로 센터 송풍구 들어가면서 여기에 시거잭 한 발, 핸드폰 충전을 또 해야 되잖아요. 시거잭 한 발 들어가고, 그리고 뒷좌석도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의 사용감은 있는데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터지거나 찢어진 건 없고 그냥 약간의 주름 정도만 보이고요. 그래도 일 열 부분 시트보다는 어, 보관 상태는 굉장히 나이스하다. 그리고 아까 못 보여드렸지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긴 물건 수납할 때 용이하다는 거 확인 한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끼고 여기에 설명서가 나와 있어. 이걸 폴딩했다가 그냥 접으면 여기 딱 여기에 이제 안전벨트가 팍 찝힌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탁 껴가지고 이걸 올려라. 이런 세심한 배려 나이스합니다. 역시 신사의 나라 영국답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차의 피날레죠. 썬루프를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자, 통상 이제 한 이쯤에서 멈추죠. 우와, 씨. 거의 두 배가량이 더 열린다. 진짜 개방감은 아,
바보 같은 놈.
개방감은 야 진짜 이러고 있으니까, 아, 보통 썬루프가 열려도 여기까지인데 그만큼 더 열리니까 진짜 대박입니다. 근데 운전자 입장에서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거는 이제 뒤에 리어 저기 유리가요, 글라스가 이 썬루프 때문에 가려진다. 어, 그거는 조금 뭐 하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상황이라, 무릎 공간은 제가 그, 그렇게 좁다고 느끼진 않는데 헤드룸은 조금 낮은 감이 없잖아요. 이게 차가 날렵하게 이뻐 보이기 위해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아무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 루프 글라스가 이만큼 열리는 차는 앞으로도 전무후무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면서 네, 마지막 차량 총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뉴 엠케이제트 차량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진짜 매력이 철철 넘치는 차량이라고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차량 금액대가 지금은 뭐 알려지지 않아서, 알려지지 않은 이유가 차가 나빠서가 아니고 그 당시에 마케팅을 잘 못했나, 그래서 아는 사람만 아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많이 아쉬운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국산 대형 세단 살 바에 얘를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뭐 물론 국산 차량을 애용하시면 뭐 당연히 좋겠지만 그래도 이제 차량은 개인 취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정말 정말 매력적인 차량 뉴 엠케이제트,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사고 없고 십일 년이 지났지만 누유 한 방울 없는, 주행거리 또한 연간 만 킬로미터도 타지 못하고 입고된 관리 상태 아주 짱짱한 차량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해당 차량 제가 아까 육백만 원대라고 했는데 뭐 사실 육백만 원대는 맞는데 육백만 원 극후반대입니다. 차량 구매 금액 육백구십만 원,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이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거나 수배 요청하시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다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현금차로 나와 있는 거 리스로 전환하셔서 가져가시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갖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아, 내 차는 대차가 아니고 폐차해야 된다, 힘들게 직접 폐차장 여기저기 전화해보고 폐차하고 대중교통으로 어렵게 올라오지 마시고요. 폐차 대행 업무는 저희가 또 무료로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관련된 모든 문의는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버!